자, 우리 말씀 제목을 읽어보자. 시작! 자, 오늘은 솔로몬 이야기. 드디어 열왕기상 한번 찾아봅시다. 열왕기상 3장 찾아보세요. 열왕기상 3장 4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3장 4절에서 14절 말씀. 자, 다 찾았죠? 오늘은 좀 길죠? 그래서 10절까지만 우리 한번 번갈아 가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브온에 제일 유명한 산당이 있었으므로 왕은 늘 그곳에 가서 제사를 드렸다. 솔로몬이 그때까지 그 제단에 바친 번제물은 1000마리가 넘을 것이다. 한 번은 왕이 그리로 제사를 드리러 갔는데 솔로몬이 대답하였다. 주님께서는 주님의 종이요 나의 아버지인 다윗이 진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님을 모시고 살았다고 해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그 큰 은혜로 그를 지켜주셔서 오늘과 같이 이렇게 그 보좌에 앉을 아들까지 주셨습니다. 주님의 종은 주님께서 선택하신 백성, 곧 그 수를 셀 수도 없고 계산을 할 수도 없을 만큼 큰 백성 가운데 하나일 뿐입니다. 다 같이 주님께서는 솔로몬이 이렇게 청한 것이 마음에 드셨다. 아멘. 자, 여러분 이게 무슨 장면일까요? 밥? 공장? 선생님이 맞춘 것 같아. 선생님이 맞췄어. 밥 짓는 장면이야. 근데 어디서 밥 짓는 걸까? 여러분들의 학교 급식실, 학교 급식을 만들 때 여러분 봐봐. AI 기술을 활용하는 급식실들이 있대요. 여러분 알고 있었어요? 급식을 만들 때 이 AI를 사용해서, AI 로봇을 사용해서 이렇게 요리를 만든대.
여러분 알고 있었어요? 몰랐죠? 자, 여러분 혹시 요즘에 홍콩 반점이라고 알아요? 홍콩 반점 가면은 웍질 하는 거 혹시 봤어요? 웍질이라고 해서 냄비 들고 웍질하는 거. 근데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기계가 하는 거 본 적 있어요? 본 적 없어요? 우리 여기 근처에 있는 홍콩 반점만 가도 볼 수 있는데 웍질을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다 기계가 하고 있어요. 기계가. 요즘에는 음식점이나 이렇게 뭐 학교 급식실 이런 데서 AI 로봇이 활용되는 경우가 있다고 해요. 자, 근데 왜 그러는 걸까? 여러분 요리 해봤어요? 여러분 요리 해봤어요? 가스레인지에 막 가스불 켜고 그러면은 뭐 어떤 게 나올까? 가스가 나온다면 이게 사람이 마시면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잖아. 근데 로봇은 마셔도 돼요, 안 돼요? 로봇은 아무 상관이 없잖아. 그러니까 이런 기술이 활용이 된다는 거야. 자, 또 있어. 이건 뭘까? 이건 뭘까? 오, 맞았어, 이수. 뭐 잔반을 뭐 하는 걸까? 왜 뭐 하는 거야? 먹었나 안 먹었나 감시하는 로봇이야? 안 먹었으면 막 맴매 때리고 막 이러나? 로봇이 또 <laughs> 남긴 그 양에 따라서? 그게 아니라 이건 뭐냐면은 학생들이 어떤 음식 반찬을 선호하고 어떤 반찬을 안 좋아하나 선호도 체크를 하는 거야. 어떻게 알 수 있어? 남긴 게 많으면 무슨 뜻이야? 남긴 반찬이 많으면 싫어하는 거지. 남긴 음식은 많다는 거는 아, 학생들이 이 반찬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구나. 근데 막 깨끗하게 싹싹 빈 반찬이 있어. 그럼 뭐예요? 어떤 뜻이야? 아, 좋아하는구나. 다 학생들이 선호하는 반찬이구나. 이런 것들을 파악한다는 거야. 그러면은 이런 게 데이터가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더 맛있는 급식 먹을 수 있고 또 어떤 오염을 줄일 수 있을까? 환경오염, 그렇지. 음식물 쓰레기가 줄어들겠죠, 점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음식을 잘 만들 수 있게 되면서 점점 잔반이 줄어들게 된다는 거야. 자, 이런 기술들 점점 활용되고 있다는 거야. 근데 여러분, 우리 AI가 우리의 모든 실생활, 일상생활 속에서 모든 도움을 다 줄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아, 그럼 어떤 거는 도움을 못 줄 것 같아? 한번 생각해봐. 뭐는 도움이 안 될 것 같아? AI가? 사랑! 사랑이요? 앞으로 AI랑 사랑에 빠지는 사람들도 많이 생겨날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베개랑 사랑하는 사람도 있잖아. <laughs> 여러분 본 적 없어요, 옛날에? 저 그 화성인 바이러스 이런 데 보면은 <laughs> 베개랑 사랑에 빠진 남자도 나오는데 여러분은 못 모르는구나. 자, 뭐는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생각하기에. 정답이 있는 게 아니야. AI가 이거는 나를 못 도와줄 것 같아요. 뭐가 있을까?
잠. 잠을 대신 자줄 수는 없겠다, 진짜. 또 뭐가 있을까? 무슨 도움이 되진 않을까, AI가? 모르겠어요? 여러분은 AI들 혹시 활용해봤어요, 여러분? 챗GPT나 제미나이 뭐 이런 거 아직 여러분들은 써보지 않았구나. 전도사님이 최근에 악보를 이렇게 좀 바꾸고 싶어가지고 AI한테 이 악보 좀 바꿔줘 이렇게 부탁했더니 제대로 바꿔줬을까 못 바꿔줬을까? 못 바꿔주더라고. 아직까지 AI가 모든 거를 다 도와주지는 못하는 것 같아. 자, 그렇다면 우리가 AI한테 도움을 받을 수 없는 이런 수많은 일들, 과연 그 일들을 만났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성경에 있대. 자, 오늘 누구 이야기를 우리가 듣고 있죠? 솔로몬. 자, 하나님께서는 지난주에 누구와 약속을 하셨어? 누구와 약속을 하셨을까? 다윗과 약속을 하셨어. 자, 무슨 약속을 하셨을까? 이 그림이 힌트인데 세 가지 약속. 뭘까요? 자, 하나님은 먼저 다윗의 이름을 귀하게 여겨서 높여줄 것이다 하셨고, 그 다윗의 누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것이다? 아들. 아들 이름이 뭐예요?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게 할 것이다. 자, 그리고 마지막은 뭘까? 아까 여준이가 말한 게 비슷해요. 대대로 다윗의 가문을 어떻게 할 것이다? 잘 이어지게 할 것이다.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할 것이다. 그렇게 약속을 해주셨어. 자, 봅시다. 다윗이 이제 어때요? 누가 다윗일까? 둘 중에 할아버지, 다윗이 이제 할아버지가 됐네. 나이가 들어서 이제 점점 죽을 날이 가까워지기 시작했어. 다윗은 아들 솔로몬을 불러서 당부의 말을 남겼대. 자, 어떤 말을 남겼을까? 너는 여호와의 계명을 잘 지켜라. 그렇게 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다 잘 될 거야. 하나님께서는 너의 자손들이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하나님을 따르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어떻게 될 것이다? 아까 약속한 것처럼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다. 이렇게 다윗이 말을 했어. 자, 솔로몬은 하나님을 사랑했을까요? 안 사랑했을까요? 맞아, 사랑했던 왕이었어. 그리고 아버지 다윗의 당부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대. 솔로몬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어디로 갔을까? 오늘 어떤 지역으로 갔다고 했어? 기브온이라는 지역으로 향했어. 자, 기브온에서 번제를 드렸는데 퀴즈. 몇 개의 번제를 드렸다? 아까 우리 다 읽은 건데 1000개, 그렇지. 1000개의 번제를 드렸대요. 여러분, 1000개 셀 수 알아요?
<laughs> 아동부 여러분들한테 좀 너무 과한가? 너무 무시했나? 1000개 근데 세는 거 쉬워요? 어려워요? 쉬워요? 지금부터 1부터 1000까지 세는 거 쉬워요, 여러분? 쉽다고요? 그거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laughs> 그래? 되게 오래 걸릴 것 같은데? 그런데 이렇게 세는 것도 어려운 1000개, 1000개의 제사를 솔로몬이 드렸다는 거야. 그리고 하나님은 그 솔로몬의 제사를 받아주셨어. 자, 그리고 그날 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꿈속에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어. 무슨 말씀하셨을까? 성전을 지어라? 자, 바로 솔로몬아, 내가 너한테 뭘까? 무엇을 주기를 원하니? 이렇게 물어보셨다는 거야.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원하는 것을 말해보라고 말씀을 하셨대. 꿈속에서. 자, 여러분은 만약에 하나님이 여러분 꿈속에 나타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럼 뭐 해달라고 할 것 같아요? 하진이. 지혜랑 돈. <laughs> 지혜랑 돈을 달라고. 또 뭐 달라고 할 것 같아? 뭐 달라고 하거나 뭐 되게 해달라거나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 뭐 해달라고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 제일 뭐 하고 싶거나 갖고 싶거나 그게 뭐예요? 뭐가 있어요? 아니, 그렇게 갖고 싶은 게 없단 말이야? 여러분? 있긴 하지. 이거 뭐야? 뭐 공개해봐. 이수 뭐 갖고 싶어? 엄마가 듣고 계셔, 뒤에서. 빨리 말해. 뭐? 말을 못하는 거 보니까 <laughs> 뭔가 혼날 것 같은 물건인 것 같은데 이거 지금 보니까. 자, 여러분들 또 뭐 없어 진짜? 여러분 솔직하게 얘기해봐. 나는 요즘에 핸드폰 좀 바꾸고 싶어. <laughs> 전도사님은 핸드폰을 달라고 할 것 같아. 핸드폰 좀 최신형으로 바꿔달라고 할 것 같아. 여러분은 하나님이 물어보면 뭐 해달랄 것 같아? 뭐 있을 것 같은데, 세야? 세야 뭐 달라고 할 것 같아 하나님한테? 없어? 여러분들 그렇게 무소유야? 그렇게 갖고 싶은 게 없어? 한결이 있어요? 오, 야, 좋은 소원이네. 목숨 하나만 더 달라고 하나님한테. 오, 그런 거, 그치, 그것도 괜찮네. 생명 하나만 더 달라고, 슈퍼마리오처럼 죽어도 다시 살아날 수 있게. 그런 것도 할 수 있겠다. 자, 그런데 솔로몬은 뭘 달라고 했을까, 여러분? 지혜. 돈을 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뭐 큰 성전, 뭐 그런 걸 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또 명예, 권력을 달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저 이렇게 대답했대. 하나님, 저를 다윗 아버지를 이어서 왕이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저는 작은 아이와 같아서 백성을 다스리는 것이 어려워요. 저에게 듣는 마음을 주셔서 백성들을 잘 몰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했을까?
아까 나왔어. 재판. 정답, 미수. 재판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말한 거야. 솔로몬이 하나님께 대답한 것이 하나님 마음에 들었을까요? 안 들었을까요? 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대. 너는 너를 위해서 오래 살기를 구하지도 않고 돈을 구하지도 않고 원수 갚는 것도 구하지 않고 지혜를 구하는구나. 보자. 그래서 내가 너에게 지혜를 주어서 가장 모한 사람이 되게 해주겠다 약속하셨을까? 오! 그것도 정답이야. 가장 근데 뭐부터 되게 해주셨을까? 지혜를 원했으니까? 그렇지. 지혜로운 사람이 되게 해주겠다. 그리고 이수가 말한 것처럼 뭐도 주겠다? 돈, 재물도 줄게. 하나님께서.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주셨어. 뭘까? 생명은 아니야. <laughs> 한결이 오래 살고 싶구나, 되게. 아니야. 뭘 주셨을까? 하나 또 주셨어. 사람이 세 가지 욕구가 있다고 하는데 이거에 대한 욕구가 있지. 사람이. 뭐에 대한 욕구가 있을까? 갖고 싶어하는 잠 말고 권력하고 비슷한, 그러니까 권력이라고 말하면 돼. 영광, 명예, 영광. 왜 안 나와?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 자, 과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솔로몬은 지혜로운 사람이 됐을까요? 됐어요? 자, 그 일화를 하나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두 명의 여인이 솔로몬을 찾아왔어요. 자, 두 여인이 어떤 거를 재판받기 위해서 찾아왔는지 혹시 알아요? 유명한 이야기죠. 오케이, 알겠어. 알았어. 다 알아, 여러분들. 보니까 두 여인이 한 뭐를 데리고 왔을까? 한 아기를 데리고 왔어. 그리고 뭘 재판해달라고 한 거야? 그치. 서로 이 아이가 누구 거라고? 자기 거라고 우기는 상황이 발생된 거예요. 이 아이는 진짜 제 자녀가 맞아요. 이렇게 주장하는 두 엄마가 나타낸 거야. 자, 여러분, 이거 어떻게 재판을 해줘야 돼? 도대체? 이미 정답을 <laughs> 다 알지? 그래서 솔로몬은 어떻게 하라고 했을까? 아이를 그냥 반으로 뚝 나눠서 엄마들에게 반씩 나누어줘라. 이렇게 명령을 내린 거야. 자, 그러니까 자, 여러분이 진짜 엄마라고 하면은 이 상황에서 어떤 마음이 들겠어? 말도 안 되잖아. 그치? 내 아이가 지금 반으로 나눠가지고 내가 반 갖는다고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죽는 건데, 그럼 아기가, 내 진짜 자녀가. 그래서 진짜 엄마는 뭐라고 말하는 거죠?
그냥 상대방 여인에게 그 아이를 줘도 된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러자 솔로몬이 눈치를 챈 거지. 진짜 엄마는 누구다? 아이를 양보한 엄마가 진짜 엄마다. 이거를 딱 눈치를 채고 재판을 내린 거예요. 야, 여러분, 이거 우리는 사실 이거 성경을 읽었으니까 알지만 여러분 이거 모르고 우리가 이런 재판을 해야 된다고 하면 여러분 할 수 있겠어요? 이렇게? 그렇지. 엄청 지혜로운 거죠. 이런 지혜를 가질 수 있게 되었다는 거야. 자, 이렇게 하나님께 이런 지혜를 받은 솔로몬의 소문이 어디까지 나기 시작했을까? 모르지. 세상 곳곳에 다른 나라에까지 알려지기 시작해서 유명한 사람이 되었어, 솔로몬이. 그래서 성경을 보면은 요즘으로 말하면 뭐가 된 걸까? 솔로몬이 셀럽이 된 거야. 셀럽. <laughs> 왕은 이미 왕이었고 셀럽이 돼서 막 다른 나라 사람들이 솔로몬하고 말 한마디 나눠보고 싶어서 솔로몬의 지혜를 듣고 싶어서 찾아오는 그런 일들이 있었다고 해. 자, 우리 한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자, 시작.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왕이 재판한 판결 소식을 들었다. 그리고 백성들은 왕이 재판할 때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공정하게 판단한다는 것을 알고 왕을 두려워하였다.
자, 여러분, 내가 그 질문 하려고 했는데 한결이 왜 두려워했을까? 왜 두려워? 사실 이게 좋은 일이야, 나쁜 일이야? 좋은 일인데 왜 두려워하는 걸까?
어쩌면 거짓말을 치다 걸려서 뭐 막 사형당할 수도 있잖아.
근데 솔로몬이 그렇게 막 폭력적으로 판결을 내리진 않았을 것 같은데 왜 두려워한 걸까요, 여러분? 와, 이거 맞추는 친구 있을까? 오, 하진이.
하나님이 함께하시.
이야, 비슷했어. 비슷했어. 하진이 정답 비슷했어. 솔로몬의 지혜가 어디로부터 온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지. 자, 근데 힌트 하나 더. 우리가 하나님을 뭐 한다고 하지? 표현하는 게 있어. 여러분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하나님을 뭐 해라 이런 말이 있어. 흔히. 오, 그렇지. 선생님이 알고 계신다. 하나님을 뭐 해라, 뭐뭐 해라 이렇게 흔히 말해. 신뢰해라, 예배해라. 또 여러분 좀 어려운 단어일 수 있어. 경으로 시작해. 경청해라, 경배해라. 오, 여준이 정답. 경외해라 이렇게 흔히 표현해. 자, 경외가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경외가 뭐길래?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하는데 그럼 경외가 뭐길래 그럴까? 자, 우선 경은 뭘까? 뭐 한다는 뜻일까? 존경한다, 공경한다 할 때 경인 거야. 자, 그럼 외는 뭘까? 외는 뭘까?
뭐 할 왜? 뭐 할까? 두려워한다는 뜻이야. 두려워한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뜻은 하나님을 공경하고 존경하는데 근데 동시에 뭘 해야 된다? 두려워해라 라는 뜻이 경외한다는 거야. 자, 근데 솔로몬의 지혜가 어디서부터 왔다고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백성들은 두려워하기 시작했다는 거야. 근데 이 두려워한다는 게 꼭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오, 솔로몬이 한결이가 말한 것처럼 나를 사형시키면 어떡하지? 이런 두려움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아, 솔로몬이 진짜 우리의 대단한 하나님의 지혜를 갖고 있구나 라는 그런 경외함을 갖기 시작했다는 거야. 자, 여러분 솔로몬처럼 이런 지혜 갖고 싶어요? 그래요? 그래서 다 누구나 다 막 두려워 떨 만큼의 지혜를 가지면 <laughs> 좋을까 안 좋을까? 좋을 것 같아? 그치? 그래, 좋을 것 같아. 근데 그런 드라마도 막 있잖아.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혜를 갖게 된다면 여러분 어떤 종류의 지혜를 가지고 싶어? 여러 가지 지혜가 있을 거잖아. 뭐 하는 지혜? 똑똑한 지혜. 또 어떤 분야에서의 지혜를 갖고 싶어요? 여러분은? 뭐 돈을 잘 버는 쪽으로 발달된 지혜를 가질 수 있을 거고, 하진이, 오, 그 또 어떤 지혜를 갖고 싶어요, 여러분이라면? 여러분 운동도 머리가 똑똑해야지 잘한다는 거 알아요, 여러분? 그런 쪽의 지혜도 있고, 여러분은 어떤 지혜 갖고 싶어? 여러분은 다 무소유인가 봐. 다 뭐 갖고 싶은 게 없어. 아니면 이미 다 가졌나, 이미? 이미 다 가지고 있나? 그러면은 부끄러워서 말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그게 없는 거예요.
아, 그게 없는 거예요? 뭐 생각이 없는 거야, 그러면? <laughs> 생각이? 아, 가져봤자 쓸데가 없어요? 왜 쓸데가 없을까? 네. 근데 여러분들도 다 각자 아들의 역할을 하고 있고, 다 또 학교에서는 학생의 역할을 하고, 다 이런 역할을 하고 있잖아. 그럴 때마다 지혜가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필요하잖아. 자, 우리 마지막 한번 말씀 읽어봅시다. 시작. 자, 여러분들이 일상을 살아가다 보면 자신이 없는 일들, 그런 상황을 마주할 때가 있을 거야. 좀 그러면 어떻게 될까? 그럴 때마다 이렇게 기도하자는 거야. 하나님 지혜를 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솔로몬한테 지혜를 준 것처럼 여러분한테도 지혜를 주시겠다는 거야. 자, 오늘 시간 이 사실을 잘 기억하면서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솔로몬과 같은 지혜를 우리 신도중앙의 모든 여러분들에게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시작! 하나님, 솔로몬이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릴 지혜를 구한 것을 배웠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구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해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지혜로운 어린이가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